열심히 일하는 사람과 기업을 위해 지벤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옷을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 컴퍼니웨어 지벤.
이지 네트웍스 대용량 공기청정기의 핵심은 정화된 공기를 30m 이상 멀리 보내는 것. 기차역, 지하철, 터미널, 공항, 체육관, 백화점까지 대형 시설에 딱 맞는 공기청정기 유니큐 슈퍼메가. 넓은
일단 첫 번째 문제.
부엉이?
땡. 아, 그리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정답. 땡. 예, 땡. 자. 야, 이 패스. 야, 이거를 어떻게 하냐. 아, 죄송합니다. 아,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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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매미, 매미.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낙타는 낙타, 낙타 이렇게 제가 그렇게 냈어야 되는데, 예. 어쨌든 세 개.
아무리 막아도 결국 너의 곁인 걸. 길고 긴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way back home.